계속해서 르무엘왕의 어머니의 잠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잠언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본문에서는 특별히 현숙한 여인에 대해 말해주고 있는데요. 현숙하다라는 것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착한 것을 넘어서 지혜롭고 능력이 있으며 신앙을 겸비하여 그 있는 자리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의미합니다. 즉 현숙한 여인은 오늘 본문에 기록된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여인을 가르쳐 주는데요. 이러한 여인은 모든 여자보다 뛰어난 여인으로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숙한 여인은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현숙한 여인이 지닌 특징들에 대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현숙한 여인은 결코 삶 가운데 세상이 중시하는 외적인 모습과 성공을 얻기 위해 수고하는 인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으로서 자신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인생이고 자신의 주위에 있는 곤고한 자들에게 손을 펴고 궁핍한 자를 위해 손을 내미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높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녀의 인생을 칭찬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녀의 인생을 높여주셨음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며 오늘 우리의 인생도 현숙한 여인과 같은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우리의 인생이 세상이 주목하는 외적인 화려함이나 업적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내면의 경건과 진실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타인을 위해 섬김과 헌신으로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인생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으로 인해 칭찬을 받고 주변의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주는 현숙한 자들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또 주님 주신 지혜로 현숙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